샬롬. 오늘은 8월 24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과 교회 공동체 가운데 섬기는 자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셨다라고 하시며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과 관련된 새 찬송가 343장 시험을 받을 때에 같이 부르겠습니다.
시험 받을 때에 나를 도우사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떨며 주저할 때 나를 붙드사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세상 부귀 영화 나를 얽매고 세상 헛된 재물 유혹할 때에 겟세마네 비탄 생각해 하사 십자가의 주를 보게 하소서. 주의 자비하심 내게 임하사 근심 걱정 고통 내가 당할 때 주의 능한 손을 보게 하시며 주여 나의 근심 맡아주소서. 이 땅 위의 삶을 모두 마치고 흙과 같은 육신 무너질 때에 오직 주의 은혜 의지하리니 영생 많은 곳에 인도하소서.
오늘 합심기도 제목은 첫째, 오늘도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의 모습을 갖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 우리의 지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미국에서 많은 산불들이 있는데 또 한국에서는 홍수 피해가 많은데 하나님께서 속히 산불은 꺼주시고 홍수 피해로부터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교회를 안전하게 지켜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24절로 38절입니다. 24절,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는 돌이킨 후에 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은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시작합니다. 유월절을 준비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드십니다. 제자들은 최후의 만찬이 가지는 의미도 모르고 그들 중 누가 크냐라는 문제로 다툼을 하게 됩니다. 제자들 중에 누가 크냐는 다툼을 옆에서 듣고 계셔야 했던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부모님이 곧 돌아가시는데 자녀들이 누가 재산을 많이 가지느냐를 놓고 싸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의 마음이나 예수님의 마음은 매 한 가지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 크냐는 제자들 사이의 다툼에 대해 예수님 당신의 의견을 개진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의 임금들은 이방인 백성들을 주관하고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임금의 권세는 백성을 주관하는 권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에게도 이방 나라들과 같이 왕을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8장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왕의 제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왕의 제도는 어떤 것이냐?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곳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왕의 집권자의 종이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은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고 이렇게 말하죠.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라고 데모를 해서 결국은 왕을 갖게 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을 제외하고는 세상의 왕들은 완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 중에 기억에 남는 인간 왕들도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들 중에는 집권자들이 자칭 은인이라 칭하는 왕들도 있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인가요? 은인이라는 명칭은 이집트와 시리아와 로마에서 통치자들이, 왕들이 명예를 드러나기 위해 사용한 자칭, 사용한 용어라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Friends of the People, 직역하자면 백성의 친구라고 이렇게 자칭한 것이죠. 나는 백성의 친구다 라고 왕이 말했던 것입니다. 다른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Benefactors and well-doers. 하지만 집권자들이 정말로 benefactors라고 베푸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또한 집권자들이 진짜 well-doers, 선행가라고 말할 수 있겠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집권자들은, 왕들은 가져가는 자들이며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전쟁이 일상인 당시에는 앞장서서 백성을 대신해서 싸울 왕이 필요하다고 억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렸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리더십입니다. 왕의 제도, 대통령 제도, 내각제도 등은 이 세상에서 그나마 가장 최대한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아버지의 나라에서는 세상의 리더십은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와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라고 뒷짐만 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젊은이들처럼 교회를 위하여 손을 걷어 붙이고 열심히 봉사하는 자들, 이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다라는 것입니다. 다스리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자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나 미국교회가 한창 성장하고 부흥할 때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있는 성도 중에 임직자들 중에 햇볕이 내리쬐는 주차장에서 주차 관리를 하는 모습은 어쩌면 섬기는 리더십의 한 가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봉사해야만 장로 투표에서 표를 많이 받기에 하는 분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십자가를 지실 때가 가까이 오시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 나라의 참다운 리더십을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이것을 영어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But not here, for I am your servant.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렇지 않다. 왜냐하면 나는 너희의 종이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종으로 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4절과 5절, 12절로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정말로 제자들의 종이 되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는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종의 리더십, servant 리더십입니다. 부끄러운 것은 하나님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종의 리더십을 잘못 이해해서 종님의 리더십으로 오용했다는 것입니다. 종은 글자 그대로 종입니다. 머슴입니다. 종님, 머슴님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 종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매우 놀랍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28절로 30절에서 보면 어떤 권세가 주어지는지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28절로 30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비록 제자들은 종이지만 예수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예수님과 함께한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일명 12사도의 반열에 들려면 이 조항이 구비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예수님과 함께한 자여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시험 당하실 때 함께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어려움을 당하실 때 함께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거절당하실 때 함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한 자들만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맡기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자들만이 하나님 나라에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자들만이 예수님의 상에서 먹고 마시게 될 것입니다. 이런 자들만이 하늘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 나라에서 가지려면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님이 아닌, 머슴님이 아닌, 실제로 I'm your servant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너무 놀란 사실은 31절에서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에 의하면 사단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이 예수님께 제자들을 밀 까부르듯 하게 해달라고 사단이 예수님께 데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예수님께서는 사단의 이 같은 요구를, 데모를 거절하셨습니다. 대신에 예수님께서는 시몬 베드로를 위하여 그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32절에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가 곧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게 되는데 그 부인함으로 인하여 자살하거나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예수님께서 친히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중보기도의 결과 비록 세 번씩이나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지만 결국에는 돌이키고 다시 제자의 자리, 원래의 자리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 번씩이나 당신을 모른다고 부인하게 될 베드로에게 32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 기도해 주셨기 때문에 베드로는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기도로 그가 돌아올 것을 아시고 이렇게 부탁하셨습니다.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저와 여러분도 사단이 밀까부르듯 하면 넘어지고 쓰러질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돌이키게 될 것입니다. 돌이킨 후에는 형제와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굳게 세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세 번씩이나 부인했어도 돌이킨 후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를 다시금 세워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종의 리더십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섬기고 교회를 굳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종의 리더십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굳게 세워가는 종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